자, 제가 지금 방금 A 키를 잡고 A, 보통 A가 되면 이제 F# 마이너가 그저 이 사촌 코드거든요. F# 마이너, 그 다음에 D, E 이런 식으로 해서 코드 4개로 뭔가 연결하는 느낌을 이제 이렇게 쳐봤는데, 이게 무슨 노래 반주죠? 옛날 이제 포크송을 좀 쳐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그죠? 장난감을 받고서 그것을 바라보고 삼고 기어이 부숴버린 내일이면 벌써 그를 준 사람조차 잊어버리는 아이처럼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 자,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라는 겁니다. 물론 이거를 A키로 하지 않고 이제 G키로 해도 되고, G키로 하면 키가 결국 내려가니까, 그죠? 자, A 키에 했는 것을 A, F# 마이너, D, E 됐으니까 G키로 하면 당연히 G, E 마이너, C, D 7 이렇게 되죠. 그죠? 당연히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음악의 아주 간단한 기초적인 그런 그 진행이나 화성학에 대한이나 이런 코드 이론을 알면 음악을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재미가 있고 쉽죠. 그죠? 예. 그런데 이거를 무작정 막 따라서 외우고 이러달라 보면 사람이 머리는 한계 있다 보니까 외워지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실력이 늘지 않는 거죠. 그죠? 예, 물론 기타를 제일 처음 할 때는 뭐 이유 없이 무조건 외워서 하는 게 맞습니다. 심지어는 기타를 처음 하는 저한테 질문하는 사람들 중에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선생님, 학교 다닐 때 우리는 학교 종이를 솔솔랄라 솔솔미로 했는데 어떤 책을 보니까 전혀 음이 다른데요. 또 학교 다닐 때 또 나의 살던 고향을 솔솔 미파솔 랄라솔 했는데 이 책을 보니까 뭐 파파 뭐 왜 이렇습니까? 근데 이제 이것은 이제 그 키에 대한 개념을 아직 모르는 상태죠. 그러니까 이제 키가 피아노 건반으로 치면 하얀 건반 7개 있고 반음이 5개 있잖아요. 그죠? 들어가서 총 12개의 키가 시작돼서 그것을 고정도법으로 읽어주는 방법하고 이동도법으로 읽어주는 이런 음악의 깊이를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 들어오는 사람 입장에서는 악보를 보면 내가 초등학교 때 배운 처음 보면 미레 도레 미미미 렐렐레 미미미 그 다음에 솔라 솔라 솔 미레 도 도라 솔 미솔 압박하고 나오고 그냥 이렇게 막 외웠는데, 그죠? 뭐 도레 미미 도미 솔라 솔 도레 미미 이런 식으로 다 장조로 다 외웠는데 이제 기타를 치고 들어가 보니까 막 D 키라는 게 있고 G 키라는 게 있고 막 이러니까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제 막 의문스러워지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호기심이 생길 때는 호기심 자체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기타를 처음 할 때는 일단은 무조건 그냥 이제 다장조 C키부터 시작합니다. 시작하다가 이제 이렇게 조표가 붙는 거 하나하나씩 알게 되면 음악의 그 원리를 알게 되면 좀 전에 지금처럼 이것도 원리를 A는 F# 마이너로 이렇게 진행되다가 G키는 한 키를 내려가면 되니까, 그죠? 이제 그 다음부터 숙달의 문제죠. 내 머리로는 이해하는데 이제 숙달의 문제입니다. 내가 빨리 손이 그만큼 가느냐, 그죠? 자, 이래서 저는 이제 항상 이야기하면서 제 경우를 이야기할게요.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 정도 기타를 치게 된다면 이제 제 경우를 이야기할게요. 저는 학창시절에 음악을 들을 때 그 서유석 씨가 부르는 장난감을 바꿔서 이 노래를 듣는데 기타 소리 그게 막 미치겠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그래서 그걸 해보려고 아무리 해봐도 못 따라하겠는 거예요. 못 따라한 이유는 내가 3핑거 주법이라는 개념을 몰랐고 또 내가 기타를 칠 수 있는 그 기법, 주법이라죠. 손을 사용하는 주법이나 피크를 사용하는 주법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의 한계가 있으니까 내가 가진 것에서 뭔가를 해내려고 하니까 그때는 뭐 유튜브도 없고 누가 가르쳐준 사람도 잘 없고 뭐 영상 강의도 없다 보니까 듣고 뭔가를 하려고 굉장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세월이 지나서 약간 이렇게 percussive도 들어가는 내 나름대로 이런 주법을 치고 나니까 이제 일종의 칼립소인데 어쨌든 내가 이제 만족스러움은 결국 나의 그 기분을 좋게 하잖아요. 나의 기분을 좋게 한다는 것은 내가 이렇게 기타를 치면서 내가 즐겁잖아요. 즐거우니까 어떻게 됩니까? 기타가 치는 것이 이제 좋아지죠. 기타 치는 것이 좋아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잦은 기타를 치죠. 내가 기타 치는 게 재미가 없으면 기타를 치고 싶지 않아요. 치다가도 에이씨, 안 돼. 또 던지라 아프고 다시 또 기타를 잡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결국 자꾸 나에게서 발전이 있으면 기타가 자꾸 잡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기타 실력을 늘지 않는다, 기타가 재미없다는 것은 잡기 싫어진다는 거죠. 내가 뭔가 저 내 방에 저기 놔뒀는데 잡아도 뭐 맨날 똑같은 거 치고 맨날 늘지도 안 하고 이럴 때 이제 그런 느낌이 오죠. 그죠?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뭘 설명하면서 해드리려고 하면 이제 슬럼프라는 걸 얘기해 드릴 거예요. 슬럼프. 영어로 SLUMP죠. 이게 이제 공식적인 단어로 슬럼프 이렇게 했는데 보통 뭐 이제 그 뭐 슬럼프에 빠진다, 슬럼프에 이제 들어갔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슬럼프라는 것은 공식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내가 가진 뭐 사업이나 일, 뭐 일 이런 것에서 뭔가 상태가 이렇게 부진하게 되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뭔가 이래 기분이 좋고 상승 곡선으로 가야 되는데 내가 하는 사업이나 뭐 내가 어떤 운동을 한다, 내가 어떤 악기를 다룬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모든 총칭적인 나의 행동이 일이 이게 자꾸 이렇게 더 못해져 가는 걸 이야기합니다. 더 못해져 간다 말이에요. 더 부진해져 가는 경우, 이런 경우를 이제 슬럼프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일종의 심리학적으로 정신분석학적으로 뭔가 우울에 빠졌을 때 이런 게 있습니다. 우울함에 빠졌을 때, 그죠? 사람이 우울함에 빠지면 뭔가 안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런 거 많이 봤죠. 축구 잘하던 축구 선수가 슬럼프 빠지면 막 못 헤어나서 늘 남한테 잘 드리블 하던 선수가 공도 잘 뺏기고, 그죠? 특히 야구 선수가 슬럼프에 빠지면 타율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에러도 잘하고 수비할 때 에러도 잘하고, 심지어는 이승엽 선수가 그 삼성의 4번 타자 출신 이승엽 선수가 슬럼프에 빠져서 타율이 저조될 때 이야기 들어보면요, 야구 공이 딱 이렇게 보통 투수가 150km, 140km 던지는 공을 치잖아요. 그런데 제자리에 야구공을 딱 세워놓고 쳐도 허친답니다. 안 맞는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이 슬럼프라는 것은 그게 오면, 슬럼프가 오면 나에게 아무리 좋은 조건이 뭔가 이렇게 와도 내가 그거를 마음에서 쳐내질 못하는 거예요. 특히 골프 선수들도 한번 슬럼프가 오면요, 골프 공은 이제 정지해놓고 밑에 딱 정지해놓고 치잖아요. 그런데도 그 평소 그렇게 빵빵 맞던 골프 공이 그게 그냥 허치기도 하고 이렇답니다.
가수들도 똑같아요. 슬럼프가 빠지고 오면요, 평소 잘 부르던 노래도 박자를 틀리기 있고, 사람은 누구나 뭐 문학가든 예술가든 또 슬럼프가 빠지면 이제 근데 슬럼프는 왜 오는 것일까? 사실 이것은 뭐 제가 이제 제가 건드릴 분야는 아니고 제가 할 이야기는 아닌데, 이제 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대학 때부터 기타를 치고, 뭐 심지어는 고등학교 때부터 기타를 쳐서 뭐 군대 가서도 기타 치고, 뭐 직장에서도 치고, 뭐 결혼해서도 치고, 뭐 밤늦게도 치고, 새벽에도 치고, 뭐 아침에도 치고, 통기타 캠프 촌장이 된 지금도 치고, 술 먹고도 치고, 놀러도 치고, 이렇게 기타를 치면서 평생을 살아오는데, 그렇다고 제가 연예인처럼 뭐 남 앞에 뽐낸다든지 뭐 공연을 막 주로 한다든지 제가 어디 뭐 비싼 돈에 팔려고 이런 사람 아니잖아요. 그죠? 저는 통기타 캠프 촌장이지만 여러분이 알다시피 대한민국 최고로 기타를 그냥 늘 즐긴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또 봐요. 현란하게 잘 치진 않죠. 그냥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치는 정도 치는데 여러분들보다도 일반 사람보다 조금 그냥 더 잘 치는 그런 정도. 그 잘 친다는 것도 어떤 뭐가 묘기를 부리듯이 잘 치는 게 아니고 남보다 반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유연하게 치는 것밖에 없죠. 그죠? 자, 이거는 제 자신의 겸손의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분에게 정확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기타를 치면서 지금 여태까지 진실로 이야기합니다. 한 번도 슬럼프를 빠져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기타에 대해서 짜증을 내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내가 왜 이걸 이렇게 뭘 하고, 그러고 또 막 연주곡 연습하는데 왜 안 될까 하고 내 자신을 자학해보고 내 자신을 막 기타를 막 성질나서 때려 부숴본 적이 있느냐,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접근 방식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성격의 문제가 있습니다. 성격은 어차피 부모로부터 타고난 것이기 때문에 어떤 것에서 긍정적 마인드를 가지냐, 약간의 자학적인 마음, 뭔가 이렇게 좀 자신을 이렇게 잘 안 되는 데 대해서 짜증을 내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나, 그 차이는 선천적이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건드릴 수 없고, 첫째 제가 뭐냐면 늘 이야기하면 즐겨라 즐겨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즐기면 사실 이게 슬럼프가 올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이거를 하고 싶은데 처음에는 내가 가진 실력이 부족하니까 안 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죠? 당연하잖아요. 내 실력이 안 되는 걸 당연하기 때문에 내가 이걸 그냥 무작정 처음에 외워야 됩니다. 처음에 외웁니다. 근데 외우는데도 하나하나씩 하는데 억지로라도 뭔가를 도전해 볼 때, 그때 안 되지만은 도전해 볼 때 그 기분 즐겁잖아요. 재밌잖아요. 근데 이런 마인드를 가져야 되는데, 지금 내가 기타를 가르치다 보면 사람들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냐면, 여러분 이제 말 안 해도 알겠죠. 조급증이 굉장히 많아요. 사람들이. 내가 알 수 있는 실력이 내가 이제 아직까지 가지는 그 배우는 게 이제 요런 어떤 뭐 하나 요렇게 아르페지오 하나밖에 안 배우는데 이거를 빨리 뭐 나가서 막 스케일 알고 막 뭐 누구처럼 알고 막 손이 현란하게 가려고 하니까 그게 이루어집니까? 현실적으로 안 이루어지죠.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오는 슬럼프, 이게 제일 많습니다. 지금 현대인들에게. 결과적으로 조급하지 마라, 즐겨라, 조급하지 마라, 즐겨라, 이 두 가지 말, 즐겨라, 조급하지 마라, 즐겨라, 조급하지 마라. 말은 이렇게 하지만은 실천하기는 정말 어렵죠. 근데 저는 분명히 그렇게 지내왔습니다. 한 번도 조급해 본 적 없고, 한 번도 누가 내 기타 못 치는 게 대해서 내가 우리 남한테 보인다고 뭐 쪽팔려 본 적 없고, 저는 그냥 못 치면 못 친 대로 평생을 이 기타를 즐겨왔습니다. 진짜입니다. 저는 제 지금 이 나이 돼도 20살 뭐 열몇 살 때 기타 쳐도 내가 자신이 기타를 못 쳐 하면서 잘 안 돼 그러면서 막 화를 내고 짜증 내본 적 없습니다. 잘 치는 사람 보면 잘 친다고, 야, 잘 친다 하고 이렇게 나도 부러워하고 나도 그 사람을 공경하고 했지만은 내가 못 치는 게 대해서 짜증 내본 적 없습니다. 사실. 자, 여러분들도 어떤 데서 문제가 첫째 있냐면 슬럼프가 오는 이유는 내가 이야기했죠. 슬럼프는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하긴 할 만큼 하는데 잘 안 된다고 생각할 때 슬럼프가 오는 거거든요. 결국 자기 자신의 마음의 병입니다. 마음의 병. 왜 그러냐면 특히 요즘 같은 경우 유튜브에서 자꾸 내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를 자꾸 함부로 보지 마라 했잖아요. 이게 산업과 지식과 이 교통과 모든 게 정보가 빨라짐으로써 내가 안 가도 될 것을 쉽게 해서 내가 그 산을 오르지 않고 내가 그 여행지 안 가봐도 되는데 괜히 너무 온 세상에 막 유튜브나 카카오 스토리나 페이스북이나 다 나오니까 나는 마치 그걸 안 하면 내가 이 세상에 뒤지는 것처럼 내가 골프 안 치고 평생 산다고 나를 욕할 사람 아무도 없는데 내 친구가 골프 치기 때문에 나도 쳐야 된다는 이런 것 때문에 괜히 내 골프 덤벼 들었다가 내한테 잘 안 맞는 걸 하니까 슬럼프가 오고 우울함이 오고 짜증이 오고 이런 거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슬럼프도 알고 보면 마음 다스림이에요. 유튜브에서 그 기타는 있죠. 뭐 이거를 모르면 고수가 될 수 없다. 또 이렇게 해야지만이 뭐 이건 뭐 안다. 예를 들어서 뭐 이것만 알면 뭐 여기 지판에 뭐 코드를 뭐 완벽히 다 이해할 수 있다. 저는 이제 그런 것이 사람한테 같은 사람이 내세우는 거지만은 저는 좀 위험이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은요, 실전입니다. 실전. 우리가 인생 사는 것도 실전이에요. 실제 살아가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하루하루 밥을 먹는 것도 똑같이 밥을 먹는 거지만 그 자체가 실전이에요. 늘 똑같이 밥을 먹다 보니까 오늘은 맛있는 거 먹으려고 계란찜도 해보고 고등어찜도 해보고 갈비찜도 하는데 갈비도 이런 양념 써봤다가 저런 양념 써봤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갈비를 직접 먹으면서 이 양념도 써보고 저 양념도 써보고 고등어도 이렇게 구워보고 그릴에도 구워보고 숯에도 구워보고 이렇게 하면 내가 실전을 겪으면서 자꾸 거기서 뭔가 터득해 가야 되는데 모든 사람들이 마치 야, 고등어는 파간장으로 이렇게 해서 은박지에 싸서 구워 먹는 게 최고의 맛이야. 이것만 알면 고등어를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그리고 갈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영상을 자꾸 보다 보니까 내 스스로가 마치 그렇게 갈비를 안 구워 먹고 그렇게 고등어를 구워 먹지 않으면 나는 지금까지 내가 먹는 고등어 먹는 방법은 바본가? 왜 바보예요? 숯불 구워 먹을 수도 있고 연탄불에 구워 먹을 수도 있고 레인지 구워 먹을 수도 있고 뭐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뭐 튀겨 먹을 수도 있는 거죠. 내가 자꾸 고등어를 먹는 것을 즐겨야 되는데 남이 뭐 고수가 뭐 요리사가 고등어 잘 먹는 방법이라고 해놓은 거 그거를 마치 먹어야 되는 줄 알고 착각을 이런 세상이다 말이야. 기타도 내가 지금 아는 거는 여기에서 C, F, G밖에 모르잖아요. 그럼 여기서 즐겨요. 여기서 즐기고 자꾸 노래 부르고 반주하고 즐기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Y 나도 여기 위에 한번 쳐볼까? 여기서 한번 쳐볼까? 이렇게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여기 올라가지? 하는 거에 대해서만 또 파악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아, 요게 이제 올라온 요게 여기가 스케일이구나. 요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솔직히 내 이야기 들으니까 어때요? 이제 기타 조금 한 1년, 한 2년, 3년 쳐놓고는 그 막 유튜브에서 뭐만 알면 몇 개만 알면 원리만 알면 여기 있는 코드의 전반을 다 한다, 다 외운다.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요. 진짜 내 화가 나서 물어볼게요. 이거 다 외워서 어떡할 건데요? 이 코드 다 알아서 어떡할 건데요? 내가 어떤 키를 잡아서 칠 때는 그 키에 해당되는 주요 삼화음이나 그 키에 따르는 부수적인 딸림화음이나 버금 딸림화음만 알면 되는 거지. 왜 내가 A키를 치면서 B가 어디 붙었는지 B 플랫이 어디인지 그걸 다 알아서 뭐 할 건데요? 원리를 아는 거는 이해합니다. 원리를. 그런데 그걸 막 내가 이걸 다 외울 수 있다. 다 할 수 있다. 다 알아가 뭐 할 건데요? 뭐 할 건데요, 그래. 저는 그런 게 우스운 거예요. 예? 이것만 이렇게만 몇 번 치면 뭐 기타의 주법을 다 알 수 있다. 그런 데서 그렇게 치지 마라 말입니다. 기타를. 그런데 현혹되지 마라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울증이 오고 슬럼프가 온단 말입니다. 내가 그냥 지금 아는 게 내가 오늘 무슨 노래를 하나 알고 싶다. 그럼 내가 보랏빛 엽서 하나를 알고 싶다. 그럼 보랏빛 엽서 하나를 가지고 열심히 기타를 쳐서 그걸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데, 아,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또 슬로우 락으로 이렇게 스트록 할 수도 있고 또 아르페지오 할 수도 있고, 예? 또 중간에 멜로디를 한번 넣어볼까, 전주 한번 쳐볼까, 이러다 보면 한 곡을 가지고도 매일 그것만 치라는 게 아니라 한 곡을 가지고도 1년 후에, 2년 후에, 3년 후에, 10년 후에 치는 맛이 다릅니다. 저는 지금 봐요. 옛날에 20년 전에 쳤습니다. 장난감을 받고서 그것을 바라보고 기어이 부셔. 20년 전에 쳤어요, 이거. 근데 지금 장난감을 받고서 그것을 바라보고 울산. 그렇다고 옛날에 친 것이 잘못됐고 지금 친 것이 세련됐기 때문에 옛날 친 걸 버리고 지금 치는 것만 치자. 이게 아니다 말입니다. 옛날 치듯이 장난감을 받고서 그것을 바라보고 울산. 이것도 치고 지금 치듯이 이렇게도 치고 또 방법으로 치고 피크로도 치고 손으로 치고, 한 개의 기타를 즐기는 방법은 수만 가지가 있단 말입니다. 그때 만 가지는 진짜 숫자의 만 가지라는 뜻이 아니고 많다는 의미입니다. 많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뭐가, 여러분들이 내가 전해주는 잘못을 뭐 알겠죠. 슬럼프가 온다는 것은, 그죠? 그것은 여러분들이 뭔가 빨리 해야 되겠다는 조급증과 나는 왜 이게 안 되지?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즐겨야지 되는 거 있는데 그냥 이것을 이까지 올릴 필요 없어요. 여기서 즐겨요. 그냥 놀아요. 자꾸 기타 반주하고 노래 부르고 뭔가 자꾸 왜 스케일을 해야 되고, 왜 여기 손이 올라와야 되고, 왜 이걸 다 알아야 되고, 왜 꼭 뭐 이런 꾸밈음을 알아야 되고, 왜 슬라이딩을 알아야 되고, 왜 hammering pulling을 꼭 알아야 되느냐는 여러분의 그 상황을 잘 생각하란 말입니다. 자신이 내가 hammering pulling을 알고 스타카토를 알고 트레몰로를 하게 되는 것은 그 때가 되면 내가 이걸 필요성이 있으면, 세상의 모든 창조는 만들어지는 것은 필요에 의해 만들어지잖아요. 여러분들도 음악도 필요에 의해서 되는 날까지 그냥 즐기면 되는데, 그러면 저처럼 스트레스 안 받고 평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꾸 남이 고수가 해놓은 거를 빨리 하려고 하는 그걸 생각이 있을 때는 안 됩니다. 기타는 차근히 차근히 스승을 정해놓고 차근히 차근히 수제자가 되어서 차근히 차근히 돌파해야 되는 게 악기입니다. 즐기지 못하면 절대 넘어서지 못합니다. 자, 슬럼프에 빠지지 마세요.